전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한 250점 정도가 전시되어 있고요. 식물 표본하고 건표본, 또 그 다음에 그 약초 그 세밀화, 그 액자, 그 다음에 그 약초를 이용한 가양주, 이런 것을 저희들이 그 전시해서 우리 그 시민들하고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한테 그 약초의 도시도 알리고, 또 그 차세대 그 자라나는 어린이들한테 그 학습 소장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아주 잘해놓으셨네.
이쪽 2층에 위에 있는 것은 천연염색, 약초를 이용한 천연염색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지역에서 지금 염색을 주로 하고 계시는 그 농가분은 한 두 군데 정도가 있습니다.
이거 좀 세겠네. 이거 하나 넣을까요? <laughs>
청년 농민의 그 홍보관은 저희 그 제천 지역에서 홍보로 만들어 놓은 그러한 그 상품을 외국인들한테 홍보도 하고 명함을 제시해서 바로 그 직거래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홍보관을 저희들이 그 지난주에 마련해 놨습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런 건 아닌데.
분이 이제 농기계가 모자랄 때는 다음 사람이 또 빌려가야 되는데 그런 시간들이 약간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사전에 전화를 통해서 조율을 해가지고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러보시겠습니다.
그저 농민이 기계가 무거운데 예를 들어 백운도 가나요 여기서? 그럼요.
여기서는 백운, 동량, 금성, 송악, 신해도 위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임대를 해가고 있고요.
백운을 가는데 그 자동차를 실어다 주는 시스템은 있나요?
자동차로 실어다 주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그거 하나 갖추면 좋겠는데. 그럼 지금 농민이
그래서 저희 차는 지금 확보가 돼 있는데, 우리 의원님들이 그 예산을 좀 많이 반영해 주신다면은 뭐 앞으로도 그 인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보완되면은 가능하리라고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건 의원님들이 하죠.
예. 의원님들께서 좀 좋은 결과 주시겠습니다. 속판으로 하고 이런 굉장히 많이 임대가 되고 있고요. 또 특히 케이 살포기 같은 것은 임대 단위가 큽니다.
어우, 이거 뭐요?
보통 작업하고 해서. 그래서 봄철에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지금은 축산 농가들이 호밀 비는 기계를 한 일주일씩 이렇게 빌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계들은 가격이 한 2억에서 3억 정도 이렇게 가기 때문에 농가에서 구입해서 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종은 저희들 센터에서 많이 쓰는 기종하고 고가의 장비들은 확보해서 경영비를 줄이는 그런
분들 항상 기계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만 가져가요. 그거 말고 우리가 정말 이걸 하고자 했던 것은 소작농 하시는 분들이 연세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기술자가 하나 있어서 배치된 사람이 있어서 필요로 하고자 할 때 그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실제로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대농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그 통 뭐 반장 이러한 분들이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예산 문제가
중복적으로 계속 빌려가거든요.
자, 가면서 이야기합시다.
있는데 전체적으로 봐서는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보완해서 하여간 노력을 해서 지금 저희 제천에 귀농하신 분들이 많이 지금 빌리러 오거든요.
이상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영세농 그런 분들은 하여간 최대한 그런 사항들 검토해서 노력하시죠.
근데 도에서 기술직 한 분을 파견하겠다라고 해서 파견되어 있나요? 네. 이 기계를 만지시는 분이 없어서 네, 한 누구였지? 한겸수 사장님이 했는데 도에서 한 명 지원받았고 그때는 하겠다고 했는데
예, 팀장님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인력을 좀 주시면
저 사가래?
예?
그 다른
아,
뭐래?
데가
수박.
이거는 저기 다른 거예요.
150 이렇게 하는 배정해놓고
우리 예,
그러니까 가수원.
다른 데다는 필요한 데다가는 넣지도 않고
가수원 개든가.
맞아요.
예.
누구 뭐 직접 올려주는
저희 가수원 포장.
사장님, 여기에 지금 강의실하고 이런 게 다
염려 때문에 저희들이 비를 좀 맞춰서 다시 토양을 다시 재활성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삐껴나서 시험 재배하고 있는 그러한 포장입니다. 그래서 옥수수하고 저희들이 지금 저희 센터에서 실증 재배했던 강황이라는 여러분들 강황 그런 것들 많이 카레 음식에 들어가는 그것을 지금 시험 재배하고 있습니다. 뭐까지 여기 원예 치료실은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공간이고요.
요즘에 그 경기도 고양시에서 뭐 많이 시설을 하고 있는 저면관수 시설을 저희들이 그 지난 연도에 처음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시설은 그 일반 물 수대로다가 물을 주는 게 아니고 바닥에 있는 매트를 통해서 또 화분 같으면 심지를 통해서 물을 빨아들여 가지고 식물이 그 흡수하는, 수분을 흡수하는 그런 형태로 재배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 고양시에 가면은 각종 화해, 그 다음에 그 채소 이런 것들을 다 그 이러한 저면관수 시스템을 이용해서 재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지난 연도에 처음 했기 때문에 아직 그 여러 가지 그 검증돼야 될 작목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작물을 좀 투입해서 시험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방울이 점적 관수를 통해서 물이 이렇게 뿌려지면은 요 비닐이 그 천공이 나
아, 그건 뭔 꽃이에요?
고양이 고양이
있어요. 그래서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그 밑에 매트를 통해서 물을 빨아들이게 됩니다.
야, 희한한 꽃이다, 이거. 아, 희한한 꽃인데. 참, 어떻게 이렇게, 박사님, 옷을 이렇게 뭐, 산타게 입으시 있어.
그냥 이 화분의 큰 거는 이렇게 하고 포트 같은 것은 그냥 포트 자체로 놓게 되면 다 빨아먹습니다.
제일 바쁘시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농촌에서도 노동력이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시설들을 지금 앞으로 갖춰야 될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라베 작목인 그 키노아 이런 시범 사업을 내년도에 추진하고 있는데 저희들도 좀 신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식품은 조나 이렇게 비슷한 잡곡이 되겠는데 단백질이 풍부하고 또 이제 그 다이어트에 좋은
안데스 장모. 음.
민들레 맨드라미 맨드라미.
그러한 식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들이 선점을 해서 제천의 그 명품 특산물로다가 육성을 해보겠습니다. 이상.
거기 애요. 거기 애 매가 아니고.